박수현 원장님, 혹시 단호박을 어떤 음식과 같이 먹고 암에 걸리거나 치매에 걸렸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단호박을 즐겨 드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하지만 단호박은 미국의 저명한 건강 전문지에서 선정한 세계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일 정도로 영양가가 매우 풍부한 식품입니다. 예로부터 우리나라에서는 몸이 허약하거나 잔병치레가 잦은 사람들에게 단호박을 꾸준히 먹여왔습니다. 단호박은 속을 편안하게 하고 허한 오장육부의 기운을 북돋아주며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수술 후 회복기에 있는 환자들에게 꼭 단호박을 챙겨 먹였을 정도입니다. 단호박에 함유된 비타민 성분은 야맹증이나 백내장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좋으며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한 단호박의 베타카로틴과 페놀산 성분은 우리 몸속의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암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당뇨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도 단호박은 훌륭한 식품입니다. 단호박 속의 코발트 성분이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여 혈당 수치를 낮춰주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단호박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슈퍼푸드로서 우리 건강에 매우 유익한 식품임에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몸에 좋은 단호박이라 할지라도 함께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으며 심지어 특정 질환을 가진 분들에게는 피해야 할 식품이기도 합니다. 제대로 알고 드셔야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오늘은 단호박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과 상극인 음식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단호박이 우리 몸에 독이 될 수 있는 세 가지 경우와 단호박의 효능을 극대화하는 최고의 궁합 음식 세 가지를 엄선하여 소개해드릴 텐데요. 마지막에는 단호박을 보약처럼 드실 수 있는 특별한 비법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하셔서 건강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아직 저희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널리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단호박을 꼭 드셔야 할 놀라운 5가지 효능과 단호박과 최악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 3가지, 그리고 단호박의 건강 효능을 최고로 끌어올리는 음식 3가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단호박의 첫 번째 놀라운 효능은 바로 눈 건강과 시력 개선에 탁월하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눈이 침침해지고 백내장과 같은 질환으로 인해 시야가 흐릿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단호박을 꾸준히 섭취하면 눈 건강을 지키고 시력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호박에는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이 눈의 피로를 덜어주고 시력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단호박 속의 비타민과 루테인 성분은 백내장을 예방하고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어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단호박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놀라운 효능은 암 예방에 매우 효과적이라는 점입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의 주요 사망 원인 중 하나인 암은 미리미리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호박에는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베타카로틴과 폴리페놀 등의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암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탁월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꾸준히 단호박을 섭취하면 암 예방에 큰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효능은 동맥경화 및 고혈압 예방에 기여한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고 운동 부족이나 불균형한 식습관으로 인해 동맥경화나 고혈압과 같은 혈관 질환에 노출되기 쉽습니다. 단호박에 함유된 베타카로틴과 칼륨 성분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관 속 노폐물을 배출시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평소 단호박을 꾸준히 섭취하면 고혈압과 동맥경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놀라운 효능은 당뇨병 예방 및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최근 우리나라 성인들의 당뇨병 발병률이 높아지고 있어 건강관리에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단호박 속의 코발트 성분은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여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단호박 껍질의 풍부한 페놀산 성분은 비만을 예방하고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 규칙적인 단호박 섭취는 당뇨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효능은 감기와 독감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것입니다. 환절기나 겨울철에는 면역력이 떨어져 감기나 독감에 걸리기 쉬운데 단호박의 풍부한 베타카로틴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비타민C는 바이러스 감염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평소 단호박을 꾸준히 섭취하면 감기와 독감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단호박이라도 특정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단호박과 최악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은 바로 식초입니다. 최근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다양한 재료로 천연 발효 식초를 만들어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식초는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장내 유해균을 억제하는 등 건강에 이로운 효능이 있지만 단호박과는 함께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식초의 주성분인 초산이 단호박에 풍부하게 함유된 비타민을 파괴하여 단호박의 영양학적 가치를 떨어뜨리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단호박과 식초는 시간 간격을 두고 따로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단호박을 더욱 건강하게 마치 보약처럼 먹을 수 있는 최고의 궁합 음식 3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단호박과 첫 번째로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식품은 바로 밤입니다. 밤은 비타민 B1이 풍부하여 피로 해소에 도움을 주고 칼슘 함량이 높아 뼈 건강에도 유익합니다. 특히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속이 더부룩한 사람들에게 밤은 부드럽고 영양가 높은 식품입니다. 단호박에는 부족한 칼슘을 밤이 보충해 줄 수 있어 함께 섭취하면 영양 균형을 맞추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밤과 단호박을 함께 넣어 죽을 끓여 먹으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훌륭한 한 끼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호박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단호박과 최악의 궁합은 바로 신장이 약한 분들입니다. 단호박에는 칼륨 함량이 매우 높은데 칼륨은 혈압을 낮추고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중요한 무기질입니다. 하지만 신장 기능이 저하된 경우 칼륨 배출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혈중 칼륨 농도가 지나치게 높아지는 고칼륨혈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고칼륨혈증은 근육 약화, 부정맥, 심하면 심장마비까지 유발할 수 있는 위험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평소 신장이 좋지 않다고 진단받으신 분들은 단호박 섭취에 주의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추천해드릴 단호박과 최고의 궁합 음식은 바로 꿀입니다. 예로부터 꿀은 피로회복과 면역력 증진에 탁월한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꿀에 함유된 포도당과 과당은 우리 몸에 빠르게 에너지를 공급해주고 항균 작용을 통해 감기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단호박은 소화가 잘 되는 탄수화물과 비타민이 풍부하지만 꿀을 함께 섭취하면 부족한 에너지를 빠르게 보충하고 면역력을 더욱 강화하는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따뜻한 단호박 라떼에 꿀을 약간 넣어 마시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단호박과 최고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은 바로 계피입니다. 계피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몸을 따뜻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항균 및 항염 효과가 있어 감기 예방과 소화 기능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 단호박의 부드러운 맛과 계피의 은은한 향은 환상적인 조화를 이루며 특히 겨울철 따뜻한 단호박 수프에 계피 가루를 살짝 뿌려 먹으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단호박죽이나 단호박 범벅을 만들 때 계피를 약간 첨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단호박은 우리 몸에 매우 유익한 식품이지만 식초와 함께 먹는 것은 피해야 하며 신장이 약한 분들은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반대로 밤, 꿀, 계피와 함께 섭취하면 단호박의 효능을 극대화하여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한 식습관 형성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